죽향이라는 품목은 람보르기니 같은 거예요. 대출 받고 카푸어 해서 할 수 있어요. 싼 게 7만 원, 비싼 거는 12만 원이 넘는, 육질이 단단하면서 당도가 워낙 높기 때문에 고급 과일 파는 사람들도 이런 거를 선호해요. 금실은 차로 비유하면 약간 페라리급이에요. 거기에서 싼 차들은 한 번쯤 노려볼, 지금 한 5, 6만 원대, 진주에서 나오는 금실들은 한 8만 원대가 넘어요. 직접 돈 주고 사 먹기에는 약간 부담스럽지 않나. 육질이 좀 단단하고 당도랑 향이 약간 틀려요. 세 번째, 강계에서 나오는 장희. 얘는 포르쉐급? 아니야, 벤츠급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 벤츠. 살라 그러면 누구든지 살 수 있는, 벤츠가 좀 비싸나? 특유성은 부드러워요. 싫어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호불호가 갈리는. 설향에서는 산청, 거창, 예향, 예가, 홍성, 국산 차들급이다. 그 중에서 거창, 예가, 한방, BMW급이 아닐까. 우리는 우리 수준에 맞춰야 하기 때문에 굳이 죽향, 설향에서 맛있는 걸 찾아갖고 먹는 게 기술 중 하나예요.